어? 어? 너희가 왜? 아, 왜 하필 지금 온 거야? 방금 길길이 날뛰던 모습을 여행자가 본 건 아니겠지? 안 돼, 내 이미지. 아, 안녕. 아, 그 뭐지? 방금은 올로룬이랑 역할극을 하고 있었어. 라이트 노벨에 나오는 인물과 장면을 따라하면서 대사를 외우는 놀이야. 방금 한 말들은 다 내 진심이 아니라고. 그치, 올로룬.
어? 아, 맞아, 할머니. 여행자, 미안해. 너희한테 도움을 청해놓고 방심한 탓에 할머니한테 붙잡혀서 역할극이나 하고 앉았네.
지금은 놀이나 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죄송합니다. 벌이라면 받을게요.
진심이야? 그럼 지금 당장 집에 가서 부모님한테 이렇게 작별 인사를 드리고 와. 안녕히 계세요, 엄마, 아빠. 전 빈 껍데기 인생이 좋아 흑요석 할머니 댁에서 100년 동안 집을 지키는 석상이 되기로 했어요.
안 돼요. 잘못했어요. 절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시틀라리 대제사장님.
놓쳐버렸잖아. 체면 다국이기 싫이. 방금 전까지 자신만만하게 굴었는데, 아, 내 이미지 어떡해. 타니나카라는 놈 도망치는데 일가견이 있네. 뭔가 적당한 변명을 생각해두지 않으면. 시틀라리! 그 타니나카라는 녀석은 잡았어?
동굴에 할머니 혼자 있는 걸 보면 놓쳤나 봐.
내가... 일단은 그냥 놔줬어. 대신 녀석한테 표식을 남겨뒀으니까 근처에 나타나면 바로 추적할 수 있지.
동굴에서 나가는 척하고 숨어있다가 독안에 든 쥐를 잡으려던 거였구나.
응? 무슨 일 있어? 난 조금 있다가 족장한테 의식용 검을 돌려주러 갈 거야. 다른 물건들은 잠시 여기 놔둘 테니까 관심 있다면 마음껏 써. 어? 진짜? 뭐지? 대체 뭐야? 내가 그걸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았지? 설마 날 신경 쓰고 있었던 걸까? 아니지. 내가 무슨 비현실적인 생각을 하는 거람. 분명 올로룬이 말해준 거야. 이 자식 진짜. 그치만 적어도 내 취향을 기억하고 있었던 거잖아. 중요한 것도 아니고 기억 못해도 상관없는데. 어쨌든 여행자가 나한테 제안을 하고 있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뭐라고 답해야 하지? 그래, 뭐 시간 되면 일단 볼일부터 보고.